아이, 눈이 와가지고 막 드저분하네 그냥. 카니발이 확실히 작네. 카니발 9809 사장님 계약금 6만원, 잔금 590만원. <laughs> 12월 19일 출고. 카니발이 확실히 작아. 난로 켜, 난로. 불 이빠이 떼야 돼. 아, 뜨뜻하다. 뜨뜻해요. 아, 추워. 추워. 야, 어제 바람 엄청 불고 눈 오더만은 부식은 없네. 썩은 데는 하나도 없어. 아, 추워. 어우, 밤새 눈이 얼마나 왔는가. 그냥 바람도 많이 불고. 아이고, 어르신들 밤새 안녕하셨어요? <laughs> 야, 어제 무지하게 춥더라고요. 밤에 눈 오는 거 봤죠? 와, 여기 천안은 엄청 많이 왔어요. 아, 저쪽 가봐야 되겠네. 눈이 보통 많이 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영하 뭐 10도 이러는데 바람도 불어갖고 엄청 추워요. 생각 의외로. 요것도 다, 아, 이거는 다 된 건 아니고, 아, 이제 하고 있네요. 전기 작업만 들어가면 돼요. 전기 작업을 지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포항 사장님 차네. 아이고, 이쁘다. 예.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위에 천정도 뚫었고, 이거 자동 발판이 있습니다. 안 띄었어요. 목공은 다 끝났어요. 이렇게 8701 사장님 차 다 됐습니다. 이것도 네. 어유, 어유 따뜻해. 어우, 무시동 틀어놨더니 따뜻해. 예, 역시 우레탄 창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8701 사장님, 예, 차량 다 됐습니다. 예. 네, 냉장고도 잘 들어오고요. 다 됐어요. 자, 이거 사장님은 이렇게 했어요. 5인승 앞에가 이제 3인, 뒤에가 2인. 그래서 5인승인데, 제가 주목할 만한 거를 하나 설명을 드려 볼까요? 아이, 추워. 자, 천장에 엠보싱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근데 해야 될 게 있다고 그래서 제가 하라고 했습니다. 꼭 이쪽은 다야울이라고 그러죠. 이쪽을 엠보싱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좀 따뜻해요, 이쪽이. 예, 이쪽만 한 거예요. 여기는 원래 필러를 안 한 거고 여기는 한 거예요. 이거는 왜 했냐면 이 침상이 올라가고 전기가 올라가면은 이거 뜯기 지랄이요, 이거. 그래서 개갈 안 나게 하지 말고 이건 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밑에 쪽은 엠보를 했어요. 그래서 엄청 따뜻해요. 여기도 만지면은 여기하고는 완전 이질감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예, 이렇게 하시는 게 침상 쪽은 하시는 게 좋아요. 아이, 따뜻하네. 따뜻해. 예. 역시 어르신들은 뜨뜻한 게 최고요. 예. 8701 사장님, 예, 다 되신 것 같아요. 예. 이거 서울 엄사장님이시네. 엄사장님. 그레이스 대차에 가셨네. 아, 개인 차량을 갖고 오시면 저희가 대차 서비스도 해줘요. 차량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대차 서비스도 해주니까요. 개인 차량 문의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대차도 해주니까요. 오시면 돼요. 아, 그리고 1501 사장님, 아유, 눈이 많이 왔어요. 눈을 못 치웠어요. 예, 지금 무시동 히터랑 따뜻해요. 예, 엄청 따뜻해요.
예, 여기도 다 됐고요. 예. 세차가 안 되죠. 예, 세차 오지도 않고, 무시동 히터도 역시나 계속 틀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조용하게 잘 되고 있어요. 사이드 좌측 우측 장, 그 다음에 테레비 개갈딱지 안 나게 큰 거 갖고 와갖고 이거 다뤘는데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너무 커서. 그리고 냉장고도 갖고 오셨어요. 이분은 갖고 오신 게 왜 이렇게 많은지, 예, 그래도 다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인버터도 가져오시고, 예, 태양광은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저렇게 태양광이 위로 올라가서 눈이 쌓이잖아요. 볼게요. 자, 형님들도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 그러면 이거 눈을 어떻게 해야 되냐? 얼음이 얼었으니까 망치로 깨면은 태양광이 작살이 나죠. 그냥 내둬요. 녹을 때까지. 그러면 캠핑 가지 마. <laughs> 집구석에 그냥 있어. 오늘 같은 날 돌아다니면은 입 돌아갑니다. 아, 진짜 춥긴 춥네요. 오늘 같은 날 어디 돌아다니다가 저녁에 미끄러지면 대가리 깨져. 꼼짝도 말고 집에 있어야 해요. 잘 돼가십니까? 야, 역시 불이 제일 좋다. 오, 이거 잘 만들었네. 이거 삽. 좋아. 아, 좋네. 옛날 생각나네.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갈탄이랑 주먹탄 떼고 그랬는데. 잘 그려져? 그래. 잘 하나 또 만들어. 이 차주님이 진천 뼈다귀 사장님 거 아니야 이거? 6942 맞네. 6942 말 제일 많은 할머니. 에? <laughs> 오면은 공장이 다 시끄러운 할머니. <laughs> 그래도 그 사장님은 진짜 말이 없으시더라고. 되게 건강하신가 봐. 우리 여사님이 말씀이 많으셔.
여사님, 이거 눈 쌓였어도 눈 치우면 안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녹을 때까지 놔둬야지. 이거 얼은 거 녹인다고 토치 갖다 대고 망치로 긁거나 유리칼로 긁어내다가 이게 날라가 버리면은 태양광 하나 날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냅둬요, 그냥 녹을 때까지. 예, 지금 이제 작업 시작했네. 예, 벽지로 갔다가 <laughs> 벽지로 갔다가 그냥 싹 다 발랐어. 이게 여기가 쇠잖아요, 쇠. 예, 쇠. 여기가 되게 춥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가 쇠니까 이거를 돈 아끼려고 처음에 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해야 될 때를 놓친 거예요. 이걸 다 내려야 돼, 전부 다. 그러니까 못 하는 거예요, 결국은. 비용 부담도 크고. 그래서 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 밴 차량들은. 아따, 이것도 이런 것도 비기 싫으네. 비기 싫어. 그래도 이쁘게 또 장 짜가지고 만들면 되지 뭐. 예. 우리 말씀 많이 하시는 진천 뼈다귀 사장님 <laughs> 차 작업하고 있어요. <laughs> 아유, 차 안에, 공장 안에 있는데도 얼었네. 완전 얼었어요. 저기 형님들, 어르신들, 누님들, 이렇게 추운 날은 안 돌아다니는 게 최고요. 꼼짝도 하지 말고 그냥 있어. 날 풀리면 오셔. 날 풀리면 오시는 게 좋아요. 아이고, 여기 천막 안에 있어요. 뭐냐면 여기 군고구마 구워 먹고 여기 앉아 있어요. 예. 아이고, 이거 헤어스타일이 안 나오네. <laughs> 예. 날 추운데 어디 돌아다니지 말아요. 그냥 꼼짝 말고 집에 있어야 돼요. 알았죠? <laughs> 꼼짝 말고 집에 있어요. 맛있는 걸 해줬어 지금. 자, 형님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들어들 가십시오. 감사합니다.